무슨 일이야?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오, 알람 시계가 날 놀라게 했어. 음, 더 자고 싶은데 오늘은 할로윈이야. 만세, 매년 여동생에게 장난을 치는 날이지. 무언가 생각해보자. 샤리스와 시트는 모양 첫 번째, 보에 딱 맞아. 시트의 모서리를 잘라서 공 위에 올려놓아야 해. 준비됐어? 좀 더 무서운 얼굴을 그려볼까? 무섭겠지? 정말 재밌을 거야. 그녀가 자고 있는 동안 그 위에 걸어놓을 수 있지. 손에 오크 장갑을 끼우자. 그녀는 너무 겁낼 거야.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지. 미끄러질 수 있도록 침대 근처에 껌을 몇 개 추가해볼게. 이건 정말 굉장해. 오, 조용히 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날 붙잡을 테니 조용히 행동해야 해. 미끄러지면 반드시 넘어질 테니 불쾌한 녹색 슬라임이 담긴 접시에 떨어지도록 해야 해. 콧물처럼 보여. 녹색 쓰레기를 접시에 담아서 계속해서 장난을 치기 위해 떠나보자. 미아는 시험지 전체를 살펴보고 날 찾고 싶어 할 거야. 난 정말 똑똑해. 음, 정말 좋은 꿈이었어. 엄마야, 이건 또 뭐야? 이게 뭐야? 나의 예쁜 손이 어디 갔어? 장갑이야? 엠마를 만나러 가야겠어. 지금 찾아보자. 오, 이런. 너무 끔찍해. 내 머리카락이 엉망이 되었잖아. 엠마, 널 꼭 찾고 말겠어. 이건 또 뭐야? 난 꿈속에 있는 걸까, 아직까지? 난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몰라. 음, 일어나렴. 벗어도 되겠어. 좋아, 다시 해보자. 엠마! 이제 알겠어. 할로윈을 맞아 몇 가지 장난을 쳐볼까? 이게 뭐야, 미아? 그녀를 놀릴 좋은 변명이야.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지. 아침을 먹지 않았으니 우유를 넣은 시리얼을 만들어보는 거야. 맛있겠다. 더 흥미로운 시리얼이 있을 거야. 음, 굉장해.
Awesome!
자, 이건 날 위한 거고, 이건 미아를 위한 거야. 좋아, 시리얼처럼 벌레를 붓는 거야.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르게 수행하는 거야. 그리고 미아 옆에 놔두는 거지. 나 정말 배가 고파. 아침으로 달콤한 시리얼을 먹어볼까? 음, 굉장히 맛있어. 오, 나도 그러고 싶어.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재미있는 영상이 있거든. 엠마, 우유는 어딨어? 여기? 자, 고마워. 그렇다면 우유를 부어볼까? 정말 멋져.
Uh-oh!
자, 숟가락이 어딨지?
와, 굉장해. 그녀는 먹을 건가 봐. 오, 왜 입에 이상한 것이 있는 거지?
What?
뭐? 이럴 수가. 끔찍해. 엠마, 내 입에 벌레를 넣은 거야? 너 왜 웃고 있는 거야? 내가 널 벌해줄 거야. 넌 날 못 잡을걸? 엠마는 자신만 장난을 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나도 몇 가지 트릭을 알고 있지. 머리에 구멍이 있는 가짜 테이블을 만드는 거야. 검은색 담요를 깔고 팝콘을 담는 거대한 양동이를 넣어주자. 엠마는 장난에 빠질 거야. 팝콘을 쏟아내고 아름다운 할로윈 메이크업을 해보는 거야. 훌륭한 걸. 재미있는 영화를 틀고 비밀 장소로 숨어보자. 여기서 먹어도 돼. 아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야. 이럴 수가. 팝콘도 있어. 아주 좋아. 어, 이게 뭐지? 뭔가 느껴지는걸? 아야! 내 손가락! 너무 아픈걸? 양동이에 누군가 숨어있나 봐. 엄마야? 이건 무슨 괴물이야? 괴물이라니. 새로운 장난을 할 시간이야. 작년부터 상자에 사용하지 않은 가짜 손이 있었는데 정말 멋진 아이템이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안녕, 미야. 내가 도와줬으니 모든 걸 하나로 묶어보자. 오, 굉장한걸, 엠마. 아! 아추! 내 손? 엠마, 그만해. 너의 손이 어서 병원에 가야 해. 넌 손을 뚫어버렸어. 나 너무 끔찍해. 어, 내가 좀 과했나 봐. 이제 엠마에게 장난을 칠 차례야. 머리에 뇌 모양 마스크를 쓰고 인공 혈액이 묻은 붕대로 감아줄 거야.
Cool.
엠마가 날 보면 정말 겁을 먹을 거야. 이제 귀여운 머리띠로 덮어볼까? 이제 분명히 반응할 거야. 이 표시에 말이야. 자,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자. 안녕, 엠마. 난 오늘 조금 머리가 아파. 뭐? 당기라고? 좋아. 엄마야, 이건 뇌야? 미야, 너 왜 머리가 찢어진 거야? 끔찍해. 저리가, 넌 걷는 좀비야. 아싸. Trick or treat. 누가 왔니? 안녕, 과자를 받아. 오, 접시를 다 훔쳐버렸어. 그럼 다른 아이들은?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날달걀을 꼬치에 꽂은 후 녹인 초콜릿을 담궈줘. 엄청난걸? 가짜 킨더 포장을 씌워서 예쁜 접시에 담자. 도둑들에게 장난을 치러 가볼까?
오, 안녕, 안녕. 이거 좀 먹어봐. 모두 가져갈 거야. 장난은 두 번째로 족하지. 초코 달걀이야? 굉장해. 지금 먹어볼까? 오, 안 돼. 이럴 수가. 이건 귀여운 호박이야. 나는 호박 때문에 할로윈을 좋아하지. 아주 좋아. 호박으로 무서운 얼굴을 조각할 수 있어. 난 전문가야. 두 개의 양초를 안에 넣고 모두를 놀라게 하기 위해 어두운 곳에 두었어. 엠마의 침대 밑 어두운 곳에 아주 멋지게 장식해주는 거야. 그녀가 겁을 먹었으면 좋겠어. 무언가 굉장한 걸 생각해냈어. 그렇지? 엠마의 운동화야. 밑창에 빨간색 페인트를 붓고 곳곳에 소름 끼치는 핏자국을 남겨보자. 누가 잡히기 전에 이제 조용히 떠나야 해. 그녀가 비명을 지르고 기절할 동안 상상할 수 있니? 글쎄, 난 엄마를 따라 달려갔어. 어라? 이게 뭐야? 내 카펫에 이상한 것이 있어. 왜 침대 밑으로 무언가 있는 것 같지? 괴물이 있는 것 같아. 확인해봐야 해. 어, 안 돼. 너무 끔찍해. 날 먹지만 마. 난 맛이 없다고. 니야? 너가 그랬지. 난 널 속였어. 이럴 수가. 넌 어린 소녀처럼 비명을 지르는구나? 당연하지. 누가 여기서 겁을 먹지 않겠니? 랄랄라 랄랄라. 오, 너 이거 필요하니, 브리트니? 아하, 초콜릿이야. 이거 좀 봐. 멋진 라이프 핵을 찾았어. 확인해볼까? 한번 확인해보자. 음, 그래. 초콜릿 좀 먹을래? 그럼 확인해보고 짜고. 니콜, 이 꿀팁을 위해선 초콜릿을 주지 않을 거야. 묻지도 마. 저기 있는 주전자가 필요해. 이제 안에 초콜릿을 넣고 전원을 켜볼게. 그럼 빨리 녹을 거야. 얼음을 얻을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냉장고에 얼음 한 컵이 있어. 아, 너무 차가워. 뜨거운 걸 니콜 초콜릿을 잡아. 손이 꽁꽁 얼어버렸어. 너무 따뜻한 걸. 좋아, 드디어 초콜릿을 먹겠어. 팁을 떼어내고 얼음과 함께 하트 모양의 틀을 부어줘. 효과가 있길 바래. 아주 최고야, 브리트니. 이 생활 꿀팁은 정말 효과가 있어.
거대한 모래성을 만들어 볼게. 과연 성공일까? 만세, 포탑 하나가 준비되었어. 틱톡의 새로운 소식은 뭐니? 우와, 모래로 만들어 볼까? 정말 간단해 보여. 빨리 니콜에게 보여줘야 해. 모래를 가져갈게. 니콜, 이거 좀 봐. 자, 함께 가져가 보자. 니콜, 여기, 이거 좀 봐. 틱톡에서 모래와 멋진 영상을 가져왔어. 너 이걸 보면 놀랄걸? 우와, 굉장한걸? 한번 시도해보자. 모래를 부엌으로 가져가. 모래와 또 무엇이 필요하니? 실험을 위해서는 특별한 의상이 필요해. 옷을 갈아입고 모든 일을 안전하게 진행하려면 장갑과 보호 마스크가 필요해. 이것은 사실이야. 탄산음료가 필요하겠어. 모래와 만든 구멍에 약간의 탄산음료를 부어야 해. 아, 휴! 코가 간지러워. 휴, 탄산음료와 모래가 다 흩어졌네. 내 귀에도 들리는구나. 자, 어때, 브리트니? 자, 이제 모래와 소다로 덮여있어. 끔찍해. 하지만 화를 내진 않을 거야. 설탕을 조금 첨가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렸지 뭐야. 베이킹소다 위에 뿌려주자. 그리고 식초, 모든 것을 잘 채워야 해. 이제 모든 것은 불에 태우는 것뿐이야. 가장 흥미로운 걸 이제 기다려보자. 이거 좀 봐, 보여? 모래에서 뱀이 나와. 아주 멋진걸? 이 라이프 핵은 작동해. 정말 기뻐. 엄청나. 자, 이건 너를 위한 거야. 부숴볼까? 와, 솜털처럼 보송보송해. 와, 정말? 나도 하나 가지고 싶어. 정말 멋진걸? 이건 별 다섯 개를 주자고. 틱톡은 정말 흥미로워. 항상 시청할 준비가 되어 있지. 오, 이건 뭐야? 와, 풍선과 물을 이용한 일종의 실험이야. 뭐? 굉장한걸? 니콜은 이것을 믿지 않을 거지만 그녀에게 이것을 보여줘야 해. 한번 가보자. 풍선이랑 코카콜라 한 잔이 있어. 먼저 공을 전류로 약간 충전시켜야 해. 이렇게 말이야. 머리가 있으니 아주 잘 될 거야. 자, 됐어. 준비됐어. 완전 흐트러졌잖아. 감전될 거야. 빨리 정리해야 해. 코카콜라를 도와줄게. 머리핀으로 구멍을 뚫을 수 있지. 와, 브리트니, 콜라가 다 떨어지기 전에 서둘러 확인해봐. 응, 그래? 지금 스트림을 연결하면 돼. 와, 정말 콜라의 흐름을 공으로 끌어당겨. 성공이야. 해결했어. 콜라로 뒤덮인 것뿐이야. 이제 괜찮을 거야. 오 점 만점에 오 점. 우유후, 그만. 스케이트 그만 타고. 오 분 동안 틱톡을 못 봤어. 거기에 무언가 엄청난 게 있을 거야. 새로운 소식이야?
와, 무엇이 일어날까? 이럴 수가. 곧 빨리 니콜에게 보여줘야 해. 음, 음. 자, 이렇게 균형을 잡고. 저기 니콜, 주의를 좀 분산시켜도 될까? 휴, 자고 있었던 거야? 니콜, 일어나봐. 자, 괜찮아? 그럼 날 좀 도와줘. 여기 새로운 영상을 발견했는데 같이 보고 가서 확인해보자. 자, 어떻게 생각해? 멋지지? 가볼까? 자, 한번 확인해보는 거야. 자, 무엇이 필요할까? 냄비와 스토브가 있어. 팬에 물을 부어야 해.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이제 소금도 필요하겠어. 그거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을 거야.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맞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이제 더 뿌려서 충분해. 브리트니 지침을 따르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어.
Uh, okay.
자, 가위바위보를 해보자. 그래, 내가 이겼어.
Yes!
내가 확인해볼게. 손가락을 물에 담그는 거야. 오, 왜 작동하지 않는 거야? 어서 해봐. 음, 이상한걸? 이전엔 모든 실험이 성공했는데. 확실히 효과가 있을 실험을 찾아보는 거야. 오, 기름, 그리고 멘토스, 콜라. 아주 멋진걸? 이 실험은 확실히 효과가 있을 거야. 보기에도 멋져 보여. 곧 니콜에게 보여줘야 해. 그녀는 확실히 확인하고 싶어 할 거야. 어라, 요요가 온몸에 감겼네. 니콜에게 가는 거야. 내가 종이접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어, 뭐 하는 거야? 브리트니, 왜 거기 있어? 일어나. 내가 멋진 실험을 발견했어. 테스트해볼까? 그래, 좋아. 곧 확인해보는 거야. 풀어줄게. 부엌으로 가보자. 우린 무엇이 필요할까? 여기 멘토스를 넣는 콜라가 있어. 꽃병은 어디서 구하는 거야? 여기 있지. 기름을 넣어줄래? 그래, 좋아. 기름이 여기 있어. 병 전체에 붓는 거야. 그리고 멘토스를 던져볼게. 과자 두 개면 충분할 거야. 안녕, 브리트니. 우리가 실험해볼 문제야. 자, 여기 꽃병에 부어야 해. 와, 벌써 작동하고 있잖아? 와, 멋있어. 정말. 잘했어. 이건 성공이야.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주는 거야. 와, 정말 멋진 영상을 발견했어.
이 레몬으로 뭘 하는 거지? 우와, 정말 충격적이야. 어서 니콜에게 보여줘야 해. 여기는 육, 여기는 십이. 니콜 안녕? 여기 니콜, 숙제는 나중에 해. 아, 미안. 너의 공책을 망쳐버렸네. 그렇지만 이 실험을 좀 봐. 어서 서둘러야 해. 살펴봐. 효과가 없을 것 같아. 확인해볼까? 그래, 이리 와. 우린 이미 부엌에 왔다고. 필요한 물품을 챙겨올게. 우린 레몬이 필요해. 엄마가 마침 레몬나무를 키우셨거든. 그럼 하나 빌려도 신경 쓰지 않으실 거야. 아야! 머리가 핑핑 도는걸? 자, 니콜, 빨리 정신 좀 차려. 레몬 하나를 먹을게. 이제 잘라야지. 단지 엄청난 공격을 연습하고 싶을 뿐이야. 자, 조금만 참으렴. 레몬 한 번만 마시면 완료야. 엄청나. 와, 굉장한걸? 멋져. 고마워. 종이 한 장이 필요하겠어. 내 생각엔 하나 빌릴 수 있을 것 같아. 레몬즙을 손가락에 담그고 종이에 비밀 메시지를 적어봐. 자, 엿보지 마. 아주 놀라워. 이제 나뭇잎을 불 위에 올려놓고 음, 이렇게 효과가 있어. 우와, 뭔가 나타났어. 오 점 만점에 오 점이야.